여러분 안녕하세요. 쥬쥬쌤이에요. 오늘은 귀여운 판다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 색종이 두 장과 가위와 펜을 준비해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하얀 면이 앞으로 오게 해서 네모 접기를 할게요. 다시 펴서 반대편으로도 네모 접기를 해줍니다. 이런 모양이 되었다면 세모 접기도 해줄게요. 아래에서 위로 들어 올려서 세모로 접어주고 다시 또 반대쪽으로도 세모를 접어줍니다. 이 부분이 되었다면 아랫부분을 위쪽으로 들어서 여기 중간 부분까지 접어주고 다시 방향을 바꾸어서 마주보는 쪽에 색종이도 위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올 텐데 뒤집어서 반으로 접어줍니다. 방향을 바꾸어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만나도록 접어줄 거예요. 그래서 아래 부분에서 위쪽으로 들어주는데 이때 이 모든 부분을 다 접는 게 아니라 이 검정색 부분만 꾹꾹 눌러서 접는 선을 남겨준다는 생각으로 이쪽 부분만 꾹꾹 눌러서 접어줄게요. 그래서 펴면 이쪽에만 이렇게 선이 생긴 것이 보이죠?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해줄게요. 마찬가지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려주고 검정 부분만 꾹꾹 눌러주기. 그래서 펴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오른쪽 부분을 들어서 위쪽으로 쭉 올려서 접어주고 왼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쭉 올려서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나왔다면 이렇게 색종이 모양을 바꿔주고 이 부분은 위로 올려서 접어줄 텐데 모두 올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새끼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만 올려주고 왼쪽 부분도 같은 굵기로 올려주도록 할게요.
같은 굵기로 올려야 완성된 판다가 더 귀여운 모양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모양이 되었다면 뒤집어 주세요. 자, 이 부분이 팬더의 귀인데 이 귀 부분을 이제 다듬어 줄게요. 자, 가위를 들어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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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을 조금만 잘라서 가위집을 내줄 거예요. 이 정도로만 접어주, 이 정도로만 잘라줄 거예요. 자, 그 다음 뒤집어 보면 이렇게 지금 가위집이 생긴 게 보이죠? 자, 모양을 바꾸어 주고 이 가위집을 그대로 안쪽으로 접어서 세모 모양이 나타나도록 접어줍니다. 위쪽도 마찬가지로 아래쪽으로 내려주세요. 이 부분도 똑같이 가운데 쪽으로 들어 올려주고 위쪽으로 내려주고 이런 모양이 되었다면 이제 여기 뾰족한 부분도 안쪽으로 접어서 조금 부드러운 귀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다듬어 줄게요. 이렇게 눌러주고 이쪽도 눌러줍니다. 물론 똑같은 크기로 해야 예쁜 귀 모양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이 세모 큰 부분도 가운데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이런 모양이 되었다면 위아래를 바꾸어서 아래쪽 부분도 위쪽으로 들어줄게요. 주의할 점은 이렇게 위쪽 세모를 내렸을 때 만나는 것이 아니라 조금 간격을 두고 접어야 예쁜 얼굴 모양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고 이런 모양이 되었다면 오른쪽 날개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주고 왼쪽 날개 부분도 아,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 여기 있는 밑에 오른쪽 부분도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끝까지 올리는 게 아니라 조금 간격이 남도록 올려주고 왼쪽도 마찬가지로 오른쪽과 똑같이 접어주면 짠! 팬더의 얼굴 부분이 완성되었어요. 자, 이제 몸통 부분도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몸통 부분을 접어볼게요. 하얀 면이 앞으로 오게 해서 네모 접기로 반을 접어줄게요. 다시 펴서 이번에는 아래쪽을 접어서 가운데로 갈 수 있도록 반 접어줍니다. 그 다음 뒤집어서 이런 모양이 나왔다면 다시 아랫부분을 들어서 위쪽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이런 모양이 나왔다면 다시 아래에서 위로 반을 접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다시 가운데 선을 향해서 대문 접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었다면 다시 방향을 돌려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접어줄게요. 그 다음 이제 세모 접기를 두 번 해줄게요. 먼저 아래에서 위로 한번 세모 접기를 해주고 다시 펴서 이번에는 방향을 바꾸어서 한 번 더 세모 접기를 해줄게요. 이런 모양이 나왔다면 이제 여기 이 부분에 손을 넣어서 오른쪽으로 펼치면 이런 세모 모양이 나오죠. 세모 모양을 만들어주고 왼쪽도 마찬가지로 세모 모양을 만들어줄게요.
자, 이렇게 세모 두 개가 나왔다면 이제는 하얀색 부분을 옆으로 만들어 줄 텐데 열어서 이렇게 집 모양으로 만들어 준 다음 맨 오른쪽 하얀색 부분에 손을 넣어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만나게 접고 위쪽도 눌러서 고정을 해주세요. 왼쪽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만날 수 있도록 바깥쪽에 손을 넣어서 눌러서 접어줍니다. 그 다음 이 부분을 들어서 아래쪽으로 내려줄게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고 왼쪽도 마찬가지로 날개를 아래쪽으로 내려줍니다. 그 다음 다시 이 날개를 오른쪽으로 열어주고 왼쪽으로 열어줄게요. 자, 이런 모양이 나왔다면 뒤집어서 다시 회전을 시켜줄게요. 그 다음 이 검정색 부분이, 이 끝부분이 이 부분과 닿을 수 있도록 위로 접어주고 그 다음 이쪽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그리고 이 부분을 다시 안쪽으로 접어서 네모난 부분이 없도록 만들어줄게요. 이런 모양이 되었다면 다시 위아래를 바꾸어서 똑같이 접어줄게요. 검정색 부분을 들어서 이쪽으로 접어주고 다시 네모로 접어주고 세모 모양도 만들어주기. 자, 이제 우리가 팔 모양을 만들어줄 텐데 오른쪽 부분을 들어서 안쪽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고 왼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접어줄게요.
자, 팔 부분은 어느 정도 나왔고 우리가 다리를 만들어 줄 텐데 다리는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잘라서 만들어 줄 거예요. 손이 다치지 않게 조심하고 이 부분을 끝까지 들어 올려서 잘라주고 이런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왼쪽도 똑같이 잘라주세요. 이런 모양이 나왔다면 뒤집어서 아랫부분을 들어서 위쪽까지 반 접어줍니다. 그 다음 뒤집어서 이 검정색 부분을 안쪽으로 한번 접어줄게요. 왼쪽도 가운데로 한번 접어줍니다. 그 다음 펴서 이제는 다리 모양을 만들어 주도록 할 텐데 여기 열려있는 부분에 손을 넣어서 이 부분을 위쪽으로 접어줄 텐데 주의할 점은 그냥 이렇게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조금 비스듬하게 옆쪽으로 접어야 귀여운 발 모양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고 왼쪽도 똑같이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이런 모양이 나왔다면 조금 더 쉽게 접게 하기 위해서 방향을 바꾸어 줄게요. 이 부분을 가운데 선을 향해서 반 접어주고 위쪽도 마찬가지로 반 접어줍니다. 왼쪽도 마찬가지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반 접어주고 위쪽도 안쪽으로 반 접어서 이런 모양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 이 부분을 펴서 방금 접은 선을 이용해서 뒤쪽으로 접어줄게요.
왼쪽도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자, 그럼 이렇게 팬더의 발이 홀쭉해졌죠? 자, 더 예쁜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위아래를 바꾸어주고 이쪽 부분을 들어서 접어주고 다시 뒤쪽으로 접어줄게요. 오른쪽도 똑같이 접어볼게요. 앞쪽으로 빼주고 다시 뒤로 접어주기. 자, 발이 지금 네모났기 때문에 이 뾰족한 부분을 조금씩 안쪽으로 접어서 예쁜 모양을 만들어주고 왼쪽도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넣어줄게요. 밑에 쪽도 접어주고 그 다음 뒤로 돌려서 여기 주어진 선까지 조금 접어서 다듬어 줍니다. 왼쪽도 마찬가지로 조금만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돌려보면 짠! 귀여운 몸통이 완성되었어요. 자, 이제 얼굴 부분에 눈과 코를 그려주도록 할게요. 짠! 귀여운 판다곰이 완성이 되었어요. 여러분들도 즐겁게 접어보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종이접기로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 꼭 해주세요. 안녕!